우리 한번 앞뒤 좌우를 바라보시고 우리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한번 인사를 해보실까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분위기가 화기애애합니다. 네. 아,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가 이 인사는 주로 이 새해에 하는 인사이죠. 아, 근데 사실 이 인사는 새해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 이런 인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사람이 복을 받아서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 이 신명기 십일 장의 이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으로 보잘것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동안 애굽에서 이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을 시켜주셨죠. 그리고 이 사십 년 동안 이 광야 생활에서 그들이 지냈기 때문에 그 일 세대 사람들은 거의 다, 다 죽고 이제 주로 이 세대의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라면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무슨 뭐 높은 교육을, 교육을 받았겠습니까? 아니면 뭐 문화적인 혜택을 누렸겠습니까? 가진 것이 없죠. 재능도 없고 재물도 없는 그런 아주 어쩌면 이 비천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 약속은 그리 어려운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이 약속만 지킨다면 하나님은 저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큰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저들에게 주신 그 약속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면 된다입니다. 이 본문은 아니지만 이 십일 장 말씀 이 시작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여러분, 왜 하나님은 지금 아무런 능력이나 재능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것일까요? 아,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고 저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 중에 보면 부모를 만, 잘 만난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우리가 소위 금수저라고 부릅니다. 이 태어날 때부터 부모를 잘 만났기 때문에 어, 자라가, 자라가면서 뭐 교육도 최고의 교육을 받고 뭐 문화생활도 최고의 문화를 누리고 살아갑니다. 이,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금수저가 아니라 은수저도 못 됩니다. 이 자리에 저를 비롯해서 아마 많은 사람들은 흙수저에 불과합니다. 이 가진 것이 거의 없는 집안에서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양새는 흙수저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그들이 금수저예요. 왜냐하면 위대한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하셨기 때문이죠. 저들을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을, 최고의 것을 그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주시질 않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을 잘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을 너희가 잘 지키며 바른 신앙생활을 하라는 게 조건입니다. 이렇게만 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다른 민족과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값진 것을 내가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따라가면 참 좋았겠지만 사실 그들은 그렇게 하질 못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보기에는 쉬운데 이게 그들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에요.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아무리 가깝고 또 친하고 사랑하는 사람일지라도 눈에 보이지 않으면, 눈에서부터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게 되는 거죠. 하물며 하나님은 처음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더군다나 이 말씀인 이 계명은 얼마나 딱딱하고 재미가 없는지 모릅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참 지루합니다. 자신들이 사는 시대와는 조금 동떨어진 것이라 생각해서 그 계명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복을 잠시 그들은 놓쳐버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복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에요. 백성들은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우리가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겁니다. 믿는 자들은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 복이 지금 우리에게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을 지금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면 세상에서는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자라 할지라도 내가 너희에게 최고의 복을 주겠다는 겁니다. 최고의 값진 선물을 너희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오늘 우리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늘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요구받습니다. 한편은 복의 자리, 한편은 저주의 자리입니다. 한쪽은 생명의 자리이고 한쪽은 사망의 자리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복의 자리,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복의 자리를 선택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당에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 복과 저주를 두셨습니다. 너희들이 선택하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원래 히브리 원문에 보면 너는 보라라는 말씀이 먼저 앞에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게 되면 너는 보라, 내가 오늘날 너희들 앞에 복과 저주를 두어노라. 이 보라, 이 말은 단순히 우리가 이 눈으로 보라는 그 말이 아니라 마음 깊이 주목하고 깨닫고 묵상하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네가 너의 삶을 선택할 때 너는 가볍게 하지 말고 주의 깊게 신중하게 내 삶을 선택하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가 아닌 복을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반드시 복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이 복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물질의 복이겠습니까? 아니면 건강의 복이겠습니까? 자녀의 복이겠습니까? 아니면 명예의 복이겠습니까? 이 복은 다름 아닌 땅과 관련이 있는 복입니다. 그들이 최종 가야 할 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매이다가 마지막으로 들어갈 그 종착지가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결국 가나안 땅을 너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또 하나님은 저들에게 너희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본문은 아니지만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이 가나안 땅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지금 당시에는 전 세계를 할 수 있는 이 땅 모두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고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이 받을 복은 이 땅과 관련이 있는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주할 땅을 얻게 될 것이고 또한 거기에서 나오는 풍부한 자원들과 먹을거리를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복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당연히 이런 복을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뭐 내 명의로 된 땅 한 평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갑자기 땅을 주세요. 그리고 물질도 넉넉해집니다. 먹고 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건강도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복을 우리가 받는다면 정말 좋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복을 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이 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는 그 복과는 다른 차원의 복을 주십니다. 어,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이 복이 뭐냐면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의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내가 너희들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저 하늘에 있는 좋은 것들, 모든 것들을 지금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겁니다.
이 복을 땅의 복과 비교하면 사실 하늘의 복이 더 좋은 거죠. 이게 훨씬 좋은 겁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가 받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덤으로 이 땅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혹 하나님을 내가 잘 믿는데 내 주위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땅의 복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복은 무조건 받는 겁니다. 이것만 받아도 충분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를 굶겨서 죽이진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가 구할 복은 이 땅의 복이 아니라 지금은 하늘의 복이에요. 이 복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입니다. 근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하늘의 복이 없었어요. 그들이 받을 최고의 복은 땅의 복이었습니다. 이 복을 너희들이 받도록 하나님이 지금 기회를 주십니다. 그 기회의 조건은 하나님의 명령을 너희가 들어라 라는 겁니다. 듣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 말씀 보시면 이 듣는다라는 이 말도 이 단순히 귀로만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귀로 듣고 이 마음으로 이해를 하고 또 이 들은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까지가 이게 듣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 듣는 것은 우리의 순종과 반드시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먼저 듣는 데서부터 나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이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듣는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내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이야기예요. 이, 왜냐하면 이 기록된 이 말씀인 이 성경, 그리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인 설교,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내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날인 이 주일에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질 않았습니까? 저도 말씀을 전하는 자이지만 한편으로는 듣는 자입니다. 순종을 할는지 안 할는지는 그 다음 순서예요. 먼저는 듣는 겁니다.
주중에 우리는 그래도 이 적어도 세 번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주일에 지금 이 시간 그리고 오후 시간 두 번의 말씀과 또 수요일 밤에 한 번의 말씀을 듣습니다. 사실 세 번의 말씀 이외에 우리가 주중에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여섯 번의 말씀과 또 금요 한밤의 기도의 시간에 한 번의 말씀. 그래서 사실 우리 일주일의 말씀을 몇 번 듣냐면은 총 열 번을 듣는 거예요. 많이 듣지 않습니까? 더 추가한다면 개인적으로도 성경을, 성경을 읽고 또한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경우도 많습니다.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어야 됩니다. 많이 들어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귀로만 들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말씀을 마음으로 이해하고 묵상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까지 해야만이 이게 듣는 거라, 듣는 거라는 이야기예요. 주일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내일부터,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주간 세상을 살아갑니다. 세상을 살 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내 생각과 감정이 앞세워 살아간다면 이것은 말씀을 제대로 들은 삶이 아닙니다. 말씀을 바로 듣게 되면 바로 순종의 삶으로 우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먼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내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꼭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 이런 조건이 있다면 반대로 저주를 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십팔 절에서 본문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내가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되면 저주를 받는다. 그 말씀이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선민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택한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그 상식을 깨뜨리고 몰지각한 짓을 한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기 보면 다른 신들을 따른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다른 신들을 숭배한다라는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바알이나 아세라 같은 우상들 앞에 제물을 차려놓고 제사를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따른다는 것은 뭐냐면 자신의 모든 삶이 우상을 위해 살아간다는 겁니다. 제사 드리는 그 한 번이 아니라 내 모든 인생이 우상을 위해서, 우상을 위해 어떻게 살아갈까 이렇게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따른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나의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우상을 위한 인생이 되어버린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위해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그 존재, 이것이 우상입니다. 그래서 우상은 이 눈에 보이는 형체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도 우상입니다. 돈을 따른다는 것, 인기를 따르는 것, 명예를 따르는 것, 자기 중심적인 생활을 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이것들을 더 좋아하고 따라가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는 우상을 섬기는 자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요, 이 마음속으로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신뢰하고, 이 마음속으로는 하나님보다 자녀의 성공을 더 바라고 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세상에서 또 성공할까? 내, 내 명예와 발전을 위해서 애를 쓴다면 그분은 죄송하지만 우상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된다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 저주는 뭐 갑자기 그 사람이 막 죽거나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날아가거나 뭐 명예가 곤두박, 곤두박질 치거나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 삶 자체가 저주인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면 어떤 보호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배도하며 이런 저주의 삶을 살아가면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복과 저주를 시각적으로 이 구체적인 장소를 보여주시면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어, 여기 이 두 산이 나옵니다. 이 두 산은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에 있는 세겜에 있는 산입니다.
어, 세겜이라는 이 장소는 성경에서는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한 예를 든다면 믿음의 조상 이 아브라함이 이제 하란에서부터 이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어요. 가나안 땅에 와서 처음으로 정착해서 바로 그곳에서 제사 드린 곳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 곳이 바로 이 땅 세겜입니다. 그리고 이 세겜은 이 가나안 땅 보시면 가장 중간 지역에 있어요. 그래서 뭐 도로라든지 또는 또한 군사적으로도 이 그곳이 요충지가 됩니다. 근데 이 세겜을 중심으로 이 두 산이 남과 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그리심산은 해발이 약 팔백팔십 미터이고요. 이 에발산은 조금 더 높습니다. 해발 약 구백삼십 미터입니다. 이 두 산이 이 남과 북으로 마주하고 있는데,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라 말하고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라 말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이 그리심산은 이 서에서 이 동으로 보게 되면 이 산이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서 해가 동편으로, 동편에서 이렇게 뜨게 되면 이 산이 아주 햇볕을 잘 받아요. 볕을 잘 받기 때문에 이 산이 풀과 나무가 울창합니다. 아주 보기에 좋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에발산은 이 햇볕을 받질 못해요. 늘 그늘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도 거의 이 돌들이 많, 많기 때문에 돌산입니다. 또 왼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주의 산이라 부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후에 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갔을 때 여호수아는 실제로 이 두 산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어, 상기시키고 갱신하였습니다. 어, 시각적으로 이 백성들에게 보여준 겁니다. 너희 두 눈으로 직접 봐라. 직접 보고 마음에 깊이 새겨라. 시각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축복의 산인 그리심산과 저주의 산인 에발산이 늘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마음 중심에 그리심산이 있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마음에 에발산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직접 보아야 돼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두 눈으로 직접 보아야 됩니다. 직장 생활 속에서도 이걸 보아야 돼요.
직장생활 하면서 축복이 무엇인지 저주가 무엇인지를 보아야 됩니다. 어린 자녀가 있어가지고 정신없이 지내는 가정이라 할지라도 그 가정 안에서 이 그리심산, 에발산을 직접 보아야 됩니다. 체험해야 됩니다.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살아가며 관계를 맺는 방식 속에서도 우리는 이것을 직접 보아야 됩니다. 우리 젊은 친구들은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소통하는 그 속에서도 축복의 산, 저주의 산을 직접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길이 그리심산과 같은 축복의 길인지 아니면 에발산과 같은 저주의 길인지를 반드시 알고 보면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사람은 복을 받지만 반대로 죄의 냄새를 풍기며 살아가는 그 사람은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매일 새롭게 내가 말씀 앞에 서야 하고요. 날마다 말씀 앞에 내 삶을 돌아보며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복은 결단으로부터 시작되지만 삶으로 계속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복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게 신앙이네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앞에 이 말씀을 주시고 지금 복과 저주, 이 선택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복을 받느냐 아니면 저주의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매일 말씀을 따라 살 것인지 아니면 내 방식대로 살 것인지를 우리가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축복의 산인 그리심산으로 우리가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모두 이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